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건데, 가지고 있던 가방에 요 버튼이 하나가 분질러졌거든요. 언제 분질러졌는지 모르겠어요. 분질러졌는데, 인터넷으로 찾아서 주문을 해서 한번 교체할까 하다가 어제 마침 지나가다가 이걸 봤어요. 벨트형 카라비너? 이것도 처음 봤는데, 요게 필요한 게 아니라 요 밑에 있는 요게 이제 딱 교체하면 되겠다 싶어서 어제 요걸 사실 뜯어서 사실 가방에 여기다가 딱 이렇게 넣었거든요. 했더니 처음이랑 다르게 처음에 이렇게 연결이 안 됐었는데 요것만 이제 딱 요것만 교체한 거예요. 요것만 딱 교체했거든요. 요것만 딱 이렇게 교체해서 이제 가방이 드디어 사용할 수 있었어요. 사실은 이거 아니었으면 버렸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사실은 가격이 2,000원 밖에 안 하잖아요. 2,000원인데 원래는 이렇게 가방 뒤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용도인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것도 이제 가방에 매달아 놨는데 요것만 요거 2,000원이면 요거 한 1,000원 하겠구나. 그럼 과연 이건 얼마나 할까라는 생각 들었어요. 이 버튼 진짜 그야말로 양쪽 여기 끈도 있고 하니까. 그러면 사실은 이거 인터넷으로 예전에 그 렌즈로 구글 렌즈로 찾아볼 때도 한 몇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오늘 한 거는 참 가성비 있게 잘 고쳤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, 이 가방이 처음에 샀을 때 아무튼 이거 빼고는 사실 다 멀쩡하거든요. 이거 빼고는 다 멀쩡했는데, 요 몇백 원 안 되는 요 물건 하나 때문에, 버튼 하나 때문에 사실 이걸 못 써서 버릴 수도 있었거든요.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떤 아무리 값비싼 물건도 어떤 부품 하나만 고장이 나도 사용을 다 못할 수도 있잖아요. 내가 키보드가 있는데 그 키보드 중에 엔터키가 하나 빠지기만 하거나 뭔가 작동 불량만 돼도, 그 마우스에 있는 작은 버튼 하나만, 오른쪽 왼쪽 버튼 하나만 뭔가 안에 있는 부품 하나만 뭔가 깨져도, 스프링 하나만 없어도 그 조그만한 부품 하나 때문에 사실 사용을 못 하잖아요. 이 생각이 들었어요. 사실 가격은 얼마 안 되고 이 사회에서도 되게 별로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그런 하찮은 사소한 거지만 그 사소한 거 하나도 각각의 역할이 있구나, 의미가 있구나. 근데 사람들은 그냥 그 가격만 보는 거잖아요. 가격. 2,000원짜리가 아니라 그 부품은 200원이야 라고 하면 사실 200원짜리 밖에 안 되지만 사실은 그 200원이 그냥 가격이 싸다는 의미지 가치가 없다는 건 아니거든요.
이 사회에서도 지금 뭐 저 사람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, 저 사람 좀 쓸모없는 사람이야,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사람만의 의미가 있고 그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서 반드시 어떤 필요의 이유가 있다고 봐요. 그 사람의 존재의 이유. 근데 우리는 그걸 가끔씩 너무 무시해버린다. 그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너무 아예 보이지 않는 취급을 해버리고 그걸 쓸모없다고 버려버리거나 이럴 필요가 없다. 그래서 가끔씩 너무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저도 그래서 이제 이 가방에 요걸 새로 다시 끼운 이유는 작은 거 하나도 다 하찮은 건 없다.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. 그런 걸 한번 기록으로 꼭 남겨놓고 싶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